자, 딥노이드 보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재료가 잘 튀어나왔었죠? 그래서 그동안에 나왔었던 이런 낙폭에 의한 반등을 보여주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요즘에 의료 AI들이 진짜 심상치가 않아요. 다시 살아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딥노이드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 정도의 낙폭을 보여줬었었는데, 일단, 딥노이드 친구의 경우에는 어떤 재료가 있었느냐, 바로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소식이에요. 일전에, 음, 인공지능 그러니까 ai죠 ai로 뇌졸중 진단을 보조하는 기술에 이 건강보험이 적용된다는 그러한 재료가 있었어요 사실상 이거는 기대감 뿐인 차트 흐름에서 이제 상용화 되게 된 거죠 기대감만 갖고도 이렇게 올는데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가격대를 여기서 지켜주는 듯한 모습을 보였잖아요 배시세 중단 지점에서요 그러면은 이게 충분히 다시금 밀어 올릴 수 있는 트리거로서 적용이 될수 있는 겁니다. 일단 상용화로 탄력을 받게 된다고 하면 이 신고가 어렵지 않게 갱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워낙에 장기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 낙폭이 나오는 것도 사실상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딥노이드 말고도 의료 AI가 심상치 않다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이 루니 쪽에서도 최근에 사우디 산하 기업 사우디 정확히 말하면 사우디 보건청 산하 기업과 이 MOU를 체결을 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큰거한 방들 노리고 있는 거예요. 추세적인 반전을 노리고 있는 거죠. 이전에 이 낙폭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런게 미국의 미국의 중국 AI 수출 규제 이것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나면은 엔비디아가 꽤나 큰 타격을 입었어요. 이것 때문에 주가 상으로. 근데 요런게 하방 압력으로 자연스러운 하락 사이클이 나오는. 그중에 요게 터져버려가지고 이렇게 쭉 빠지고 거기다 전쟁 터지고 전쟁 터지고 미국 채금리 등 그러니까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 보면은 내부적인 이유가 아니라 엔비디아 제외하고요 거의 다내대 대외적인 그러한 이유로 인한 낙폭이 가만히 냅둬도 언젠가는 이렇게 회복을 했었을 거예요 근데 조금 더 강하게 상승할 때가 왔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오늘 한10% 정도 상승을 해준 거고요. 윗꼬리는 거의 달리지 않은 채로. 그리고 만약에 깜짝 하방이탈이 튀어나온다고 해요. 이렇게 잠깐이 쪼끔 오른 거에 대해. 그런다고 하더라도 밑에 이렇게 장기평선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 이하로 일어나는 패닉셀은 사실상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현상 유지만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 의료 AI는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우상향 할수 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단에 장기평선 매수압력 자, 버텨준다라고 하면은 진짜 올라갈 구간밖에 는 없다라고 보시면, 일단 이런 거 메인으로 홀딩해 나가면서 다른 종목들로 최대한 리스크 분배를 해줘야 되겠죠? 일단 반발 매수라는 게장 초반에는 확실히 적용이 되니까요. 그런 모멘텀 있는 단타 종목들, 제가 추린 것들에 대해서 잠시 안내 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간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는 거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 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떨어여 드린다는 것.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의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수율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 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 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분한분씩다 안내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포트, 이런 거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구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 드리지만, 화면 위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장 초반에는 그나마 좀 강하게 움직였었죠? 이런 식으로. 개장하자마자 약간 떨어진 뒤에 바로 상승 압력. 그러니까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뒤에 고점을 찍고 나서 그대로 상승분을 내어주고, 2300 지지라인 부근, 피겨점 부근에서 마무리를 지어준 모습입니다. 일단 현상 유지 수준에 머물러주고 있는 건데 어저께 미증시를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게 흘러가는 걸로 볼수 있어요. 일단 엊그제 알파벳 구글이죠, 얘네들이 마이너스 10%대 하락을 했다가 오늘은 마이너스 3% 정도 2.몇인데 마이너스 3이라고 치겠습니다. 그리고 어, 메타 페이스북 이쪽도 마이너스 3%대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실적상으로 상당히 하방 압력이 가해지는 와중에 이 GDP가 3분기 GDP가 발표가 됐죠. 근데 이게 잘 나왔습니다. 호조가 나왔으니까 경기가 좋다라는 거. 이거를 해석하는 방향성이 두 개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경기 침체는 없다. 이건 좋은 쪽이죠. 근데 다른 쪽은 추가 긴축이 필요하다입니다. 이렇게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미국 채금리가 그 10년물 금리 요즘에 이슈되는 거 그게 더 상승을 할수 있는 부분인데 이 긴축이라는 부분은 너무 오랫동안 울고 먹었어요 이제는 진짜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긴축으로 의, 긴축으로 인한 어 부작용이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로 받아들이기는 사실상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일단 경기 침체는 없다 이쪽으로 좋게 해석이 되게 될 텐데 호재를 반영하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시장에. 공포 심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이거는 그렇고 일단 이스라엘 상황은 보자면은 이스라엘 장관 국방부 장관이죠 국방부 장관이 하마스 외에는 교전을 할 생각이 없다라는 걸 밝혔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하고 있는 이 지상전 이미 지상전으로 돌입을 했죠 이게 지금 격화가 좀 빡세게 되고 있는 겁니다 전투기 지상군이 가자 중부 여기를 타격 중이라는 소식이 들어왔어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국제유가, 이게 압박을 받게 되고, 결과적으로 물가를 공격을 하게 됐죠, 이게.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도 이렇게 현상 유지식으로 마무리를 지은 거로 보면, 진짜 괜찮게 흘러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빠진 게 사실, 작년 말, 그러니까 1월 직전, 대상승 직전에 이 정도 빠진 구간인데, 때가 굉장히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슬 변곡점을 터치한 것 같기도 하고, 누누이 얘기하지만 진짜 온갖 공포 심리가 너무 강해 가지고 부정적인 재료들만 있을 때 이럴 때에는 약간의 호재 약간의 트리거라고 할게요 트리거만 있으면 은 사태가 정반대로 전개가 될수 있어요. 이 말이 뭐냐 지금 사실 이게 정상적이라고 볼수 없어요 이 하락이 왜냐면은 내부적인 요인 지금 워닝 쇼크가 근근히 나오긴 하지만 뭐, 심각할 정도는 아니에요. 워닝 서프라이즈 나오는 기업들도 그 충분히 많고, 지금, 내수, 이런 쪽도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거는, 사이클상의 낙폭 이상으로 많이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은, 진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의 트리거만 있다라고 하면은, 금방 다시 치고 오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투매에 동참을 하는 것보다는, 기회를 노리는 게 맞다고요. 요런 데서 팔아버리고, 그대로 손해를 봐서 나랑 주식 안 맞네 안 해야겠다라고 이제 기다려 보세요 한 길면 1 2주 뒤에 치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와왜 내가 팔면은 항상 오르는 거야 그런 식으로 되는 게다 시장이라는 거는 인간 심리 정반대로 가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본성과 정반대로 움직 그래서 제가 제발 제발 투매에 동참하지 말라고 공포에살 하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지금 여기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 종목들이 이제 좀 반전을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한해서. 자, 그렇게 공포 지수가 상당할 때는 개별 재료가 있으면 오히려 더 강하게 시세분출을 하죠. 좀 묵혔다가 수익을 챙기는 그런 전략이 괜찮습니다. 잠시 그런 단기 수익 종목들에 대해서 안내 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IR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걸을 거걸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100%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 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30% 잡고 이 진입과 손절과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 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시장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100%낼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핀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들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 같이 투자해 왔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것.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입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랑 진짜 대박 한번 터뜨려 보실 시청자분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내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결론부터 얘기해서 정답을 얘기를 하자면은 대시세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코프로 이런 것들과 같이 1000% 1500%씩 가는 종목들 이 계좌의 자릿수가 바뀌는 그런 종목인 거죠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큰추세의 양극단을 있는 대로 다 먹는 수익에 비해서는 시간대비 수익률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진짜 공이 하나 더 붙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천만원이 있다라고 하면은 투자금이 그게 억으로 바뀌는 거죠 이 투자업계판에서도 하나의 공식 같은 건데 진짜 평상시에는 이 자잘하게 먹고 읽고 반복을 하는 거예요 뭐냐 이 시행착오를 하는 거죠 대어를 낳기 위한 시행착오 그러다가 큰 추세 한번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탑승하면은 몇년벌 거를 한 번에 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6천 골단이죠. 화끈한 방법이죠. 근데 이게 수많은 투자 방식 중에 하나이고, 각각 전문가 스타일 에 따라서 갈리는 거기는 한데, 이건 다언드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누구나 이큰 그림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는 무조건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이저 또한 22년 말에 이 시기상으로 곧 AI 섹터, 그러니까 셀바스 AI 종목에 대시세 분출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안내 드린 거, 문자, 화면 첨부 드리고요. 시세의 꼭대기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한 고점 부근인 3만원 부근에서 입절 성공했습니다. 자, 당시에 근거 또한 명확했어요. 그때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았는데 이 섹터 자체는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기에 이 근거 제대로 적중했고요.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다음 대시세 종목, 다음 말로 하면은 다음 주도 섹터의 메인 종목, 대장주죠? 그거를 공략하기에 이 지금이 너무나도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치세 종목을 공략을 할때 단점이 시행차고, 아까 말씀드린 시행차고요 이게 있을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손절이 필시, 필수적으로 이게 동반이 되는데 지금 이 자잘한 리스크마저 최소화가 된 상황이란 말이에요 명백한 대상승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고 너무나 이미 저가에 형성되었기 때문에 손절할 건덕지도 없습니다 더 내려가기가 힘들거든요 물론 지금 뭐 AI, 이 로봇, 이 친구들도 분명히 성장하는 분야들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산업과 주식 가격 측면에서 오를 곳이 많이 보이기는 하지만, 이미, 이미 1000%가량 대시세를 한번 줬단 말이에요. 23년에. 그래서 확률적으로 따져보았을 때, 다음 대시세가 지금 주도 섹터에서 나오기는 사실 힘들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른 분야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이제 까놓고 이야기해서 다음 메인 대상생을 일으킬 테마는, 섹터는 바로 에너지 분야입니다. 더 깊게 파고 들어가면은, 뭐, 핵융합풍력 태양광, 이쪽이 되겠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특히, 지금 미국 정부, EU, 이 중국, 이 국가적 단위에서 보조금, 자금을 막 뿌리고 기술 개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전부터 해오고 있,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점점 긍정, 근본적인 중요성 자체가 2차 전지 그 이상인데 비해, 이 섹터 전반적으로 시가 총액이 너무 낮아요. 너무 부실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반대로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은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이 진짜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대시세 종목을 공략하는데 바로 제일 중요한 게이 분출 시기예요, 사실. 언제 올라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왜냐? 이 AI 로봇, 봐봐요. 이 AI나 로봇 같은 게 미래 먹거리라는 거는 초등학생들도 아는 사실이었어요. 옛날부터. 하지만 22년까지는 미동도 안 했습니다. 엄청난 저가에서 계속 담보를 했고, 이게 23년이 돼서야 부각이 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일단 뭐 미래가 기대가 된다고 뭐 아무 데나 담아 놓고 주구장창 기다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제가 보고 있는 세부 섹터의 시세분출 시기를 내년 1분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명확해, 명확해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회 시장이 이 긴축 장기화로 인해 공포심리가 막 가, 가중이 막 되고 있어요 근데 결정적인 거. 이 미국 시장의 낙폭이 이 사실상 박스권의 하단 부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필연적으로 이 금리 인하라는 거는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태 부작용이 너무 컸거든요. 그리고 그 시기가 내년 초가 될 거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완화가 된다면 국가간 자금 사정 동안 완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쏠리게 돼요. 무조건은 정부당이 자금 보조금이 본격적으로 풀리는 시기랑 겹칠 거란 말이에요. 그때 진짜 대상승이 시작되는 겁니다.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이 가격이 빠질 때로 다 빠졌어요. 악재에 익숙해져 버린 시작이니까 추가 낙폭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유일한 단점인 손절이 생각보다 자주 난다라는 거. 그게 지금 완화가 된 거예요, 지금. 이 사실 때문에. 진짜 기회라는 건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닙니다. 저 따라서 계좌에 영 하나 더 붙여보자고요. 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됩니다. 진짜 어려운 거 없고요. 다들 문자 발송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걸로 숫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기회는 정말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겁니다.